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따라단따단 딴따라단따단. 혹시 모르니까 난 지금부터 녹화를 하고.
나이트콜.
너 이거 이모티콘 언제 만들었냐?
새로 생겼네.
저거 누구지? 시청자분께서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님이 만들어 주셨어.
뭐 약간 저거 기안84 같지 않냐?
몰라, 그냥 사람마다 얘기가 다 달라. 그 레더페이스? 뭐 사람 그거 같다는 소리도 있고.
<laughs>
야, 레더페이스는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그거 듣고 그 구글에 검색해봤는데 살짝 기분 상했어. <laughs> 솔직히 말하면 살짝 기분 상했어.
기분이 왜 상해?
저 9주차인데 13kg 뺐습니다.
어, 인간 승리다, 인간 승리.
요요 아직 안 왔어요.
야, 너 사진 같은 거 좀 공유해봐. 얼굴 공개되면 안 되나?
어, 안 돼.
사실 저기 지금 다 공개된 거 아니야?
어,
너 그 지난번에 복면가왕 때 나왔잖아.
아, 맞다. <laughs> 맞다. 공개 다 됐구나. 스발. 톡으로 보내도 되냐?
그냥 농담 반농담으로 한 얘긴데.
응? 상관없어. 뭐, 내 얼굴, 뭐.
어, 깜짝이야.
뭐,
<laughs> 킹아,
아이 아이
킹하. <laughs> 나 민상 찡그리고 있어.
졸려.
역시 뷰티 스트리머라서 갑자기 확 바뀌었네, 인상이.
아이 제퍼님 한 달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오늘 리액션 3배 이벤트입니다.
케로베로스 이벤트예요.
<laughs>
어떤가?
리액션 시계 해주세요.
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 예, 예.
아유,
음파룸파님, 예.
감사합니다.
뷰티 전문 채널 김나성 채널 추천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네.
네, 구독 감사합니다.
이 새끼도 관종이라니까.
그냥 사진은 보냈는데.
이 친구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네, 좌측이 이제 거식이고 우측이 현재. 네.
거시기가 뭐야?
좀 지금 약간 언어체계 붕괴돼 있거든. <laughs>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리고 가위 졸라 눌려서 지금.
내가 좀 거시기 하지.
저거 9주 때 사진 아닐 거야. 저게 한 7주 때 사진 아니야? 오른쪽이?
오른쪽이 7주 때 사진이에요.
그지?
오른쪽이 7주 때 사진이고, 저게, 저 왼쪽 사진이 빼기 전 최고 몸무게 찍었을 때니까.
아마 그러니까 예상해 보건데 지금은 한 이 정도 되지 않았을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아닌가?
그니까, 아니.
더 빠졌나?
<laughs> 아, 많이 빠졌다, 야.
야, <laughs> 야, 저건 김나성 아니냐?
야, 요요 오겠는데 저거.
아니 근데 요요가 올 것 같아서 요요가 올 만한 음식을 안 먹고 있어.
응.
음.
자, 그러면은 오늘 바로 첫 번째 코너 들어가도록 하자. 자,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다이어트, 요요 없이 성공하기. 응.
이게 첫 번째 안건입니까 이게?
예, 예, 첫 번째 안건입니다. 땅땅땅. 저기 그, 예.
건강한 삶을 위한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죠, 변수판수님.
어.
근데 일단은 제가 되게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제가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런닝머신 하면서 운동을 하고 일을 나가죠. 12시간 근무를 하니까 12시간 근무를 해서 집에 오면은 잠을 자게 돼요. 이게 하루 일상이야.
약간 그거 그냥 헬조선 시뮬레이터 아니냐?
군인이시는데.
<laughs>
<laughs> 심즈 같은 거지, 심즈.
심지어
이렇게 구조하면은 여러분도 살을 뺄 수 있습니다. 군인 아닙니다.
잘 모르겠다. 이게
중사 아니세요, 중사? <laughs>
빼는 걸까 빠지는 걸까? 우선 여기서 살짝 의문이 들었어.
이게 능동태냐 수동태냐 그 차이인 것 같아 지금.
그지? 그냥 저기 B냐 B P P P냐?
<laughs>
과거 분사가 붙었냐 안 붙었냐?
아니 근데 그런 걸 안 먹으니까 사람들을 안 만나게 되는 거는 있긴 하더라.
살 아진다.
약속을 아예 안 잡게 돼.
그것도 좀 있지. 나도 많이 하면, 아니, 방송하면서 오히려 더 약속이 사라진 것 같아. 그리고
김나성 씨 장염 다이어트 어떠냐는데.
참 뒤질래요? <laughs> 그 뭐지?
그거는 다이어트가 아니지.
게임으로도 또 살을 뺄 수가 있긴 해.
게임 다이어트법.
약간 히오스 공부법 이런 것도 있잖아. 아니 실제로 있어. 근데 그리고 내 친구 아는 동생도 다이어트 한다고 점심 때 몰아먹고 저녁 때 아예 안 먹는.
아, 그 간헐적 단식인가 그거?
응.
라마단 아니야 그거?
아니 그건 라마단. 내가 라마단을 하도 내가 좀 드립에서 많이 응용하다 보니까 좀 찾아봤거든. 라마단은 모든 걸 끊어야 돼. 그냥 욕구, 식욕뿐만이 아닌 성욕.
아, 다.
어쨌든 성욕.
그 라마단 그리고 한 시간인가 몇 시간마다 서쪽 보면서 절해야 되지 않냐?
<laughs> 그렇지. <laughs> 예루살렘 방향으로 절해야지.
어, 성지를 보면서 막 절해야 된다고 막.
네, 성욕. 솔직히 말하면 성욕밖에 기억 안 나요. 그게 너무 임팩트가 세서.
아무튼
그럼 김나성 님도 다이어트 하시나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저요? 네, 저 매일 하고 있죠. 체중 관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아, 관리 중이야 이게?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지옥입니다.
유지하는 거야?
네.
오늘도 살아남았구나 하면서 하루하루.
오늘도 살아가는 데스.
<laughs> 관리를 좀 안 하시는 게 어떨까요 이제?
그만 관리해.
관리.
야, 그러면 나성이는 안 해도 되겠네. 맨날 병자라.
왜 내가 맨날 아프다고 생각하지?
건강하신가요?
건강해 보이진 않아.
아, 물론 그건 아니지만 항상 아프진 않아.
<laughs>
그래.
항상 아프진 않아.
Always는 always가 아니라 약간 usually.
Usually,
<laughs>
요새
sometimes.
빈도 있잖아, 빈도. 아니, 나 좀 더 쳐줬다. 그래, 오픈. 한 7, 80%. 오케이.
아, 영어 공부하기 잘했다, 야, 중고등학교 때.
그지. 딱 그거 하나 기억난다, 야. 나 아직까지 저 East West 어딘지 잘 모름.
이거를 이렇게 써먹네.
East가 동쪽, South가 남쪽, 맞지?
음, 맞아.
맞습니다.
얘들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노스랜드로.
네, Northland로. 근데 Northland가 I가 아니고 어이야. 북녘의 땅이 아니라 북녘으로 갈라진 곳, land, REND. 그래서 REND라고 합니다. 그래서 Northland래요.
제정신이 아니라.
아는 거 나오면 바로바로 짚어야 됩니다, 이게.
그리고 님들 휘린드 아닙니다.
<laughs>
Whirlwind예요. Whirlwind. 네.
저 잊혀질만 하면 얘기 안 해, 저거.
영단어 whirlwind. 휠 아니에요. 헐.
헐.
헐임 헐.
심지어 이것도 내가 알려준 거야, 옛날에.
그런 거는 좀 말 안 하면 좋았을 텐데. 응.
아니, 근데 이거를 시도 때도 없이 했잖아. 옛날에 단톡방에서. 무슨, 저거 뭐야. 그냥 할 말 없으면 whirlwind. 할 말 없으면은 고블린과 놈.
약간
그래서 막 맨날이야.
<laughs> 맞아.
<laughs> 고블린과 놈. 고블린과 놈!
그러니까 no.
맨날, 맨날, 맨날 그거 하고.
아 맞다. 그거 막 중국어로도 했다. 막 피지컬 조루 막 그러면서 <laughs> 피지컬 조루.
地精和侏儒，地精和侏儒，他们超级聪明，你不得不服。每件发明不是出错就是爆炸，太棒了！但他们从不认输。地精和侏儒，释放地精的怒火，为了诺莫瑞根。